진해성 씨가 출연하는 영화 뉴 노멀이 네티즌 어워즈 연기 부문에서는 영화대상 1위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90% 넘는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어 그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 순간입니다. 뉴 노멀이는 다음 달 8일 국내에서 처음으로 공개될 예정이며 이와 관련하여 3차 영화 시사회를 통해 진해성 씨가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낼 예정입니다. 이 때문에 그에 대한 관심이 날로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뉴 노멀이는 이번 달 네티즌 어워즈 영화 대상 후보로 처음 이름을 올렸는데요. 후보에 오르자마자 이미 유명한 영화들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진해성 씨는 최지우, 최민호 등 유명 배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영화 데뷔전을 치르고 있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뉴 노멀이의 흥행을 위해 각 배우들의 팬들은 홍보 작전을 펼치며 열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시의 영화 뉴 노멀이와 함께 네티즌 어워즈 연기 부문 영화 대상의 중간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12위에는 그란 투리스모, 9위에는 가문의 영광, 8위에는 보호자 등이 위치하고 있으며 뉴 노멀이는 당당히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영화는 11월 8일 개봉 예정이며 진해성 씨를 비롯해 최지우 등이 출연하고 정범식 감독이 메가폰을 잡은 공포 영화입니다. 뉴 노멀이는 서스펜스와 공포가 절묘하게 섞인 영화로 관객들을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 전개와 예측 불가능한 결말이 특징입니다. 정범식 감독은 전작인 무서운 이야기, 곤지암 등을 통해 이미 호러와 서스펜스 장르에서 뛰어난 연출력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 그런 그가 이번 작품을 통해 더욱 깊이 있는 공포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영화는 가수로 이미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진해성 씨가 배우로서 첫 발을 내딛는 데뷔작이기도 합니다. 그의 새로운 도전에 많은 팬들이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으며 영화계 안팎에서도 그의 활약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영화 뉴 노멀이와 진해성 씨의 향후 활약에 많은 기대와 응원을 보냅니다. 앞으로도 그가 보여줄 다양한 모습들을 기대하며 영화 뉴 노멀이의 대성공을 미리 축하합니다. 여러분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